짐승 올까봐 망을 또 쳐놨습니다. 요 가식으로 해놨거든요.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임시로 이렇게 해놓고, 요거 물통에다가 물을 떠갖고 여기 구멍을 냈거든요. 예, 구멍을 내갖고 이렇게 꽂아놓고 갈 때 이제 꽂아놓고 갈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꽂아놓고 몇 군데 꽂아놓고 또 며칠 있어야 오니까 주말 농장이라서 구멍 뚫어 놓을 거야. 조금씩 나오게 이렇게 놓고 가면 며칠 있다고 와도 물이 조금 들어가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한 개 나온대 이제. 다음 주에 오면 나와 있겠네. 벌구가 쫙 깔렸어요. 보드란 거 이거 고추장하고 된장 해갖고 무쳐놓으면 진짜 맛있더라고. 보들보들한 거, 연한 거. 억센 거는 장아찌 담고 요거는 나물 해갖고 뭐 뭐 이 정도면 되겠다.
이 감자, 감자 이거 파먹었네. 예. 아, 짐승이 들어왔어. 야, 씨. 발자국 멧돼지인 것 같은데. 저, 저쪽에 조금 트여져 있으니까 저쪽으로 들어왔네. 음, 음. 이, 이, 이 또 넘어뜨려 놓은 거 봐.
이 발자국.
여기는 제가 입구까지 다 막아놨거든요. 모, 모자란데 이것까지 다 막아놔서 여기는 아, 무사하네요. 아, 역시 막아놓고 가는 무사하거든요. 싹이 두단합니다.
더덕씨
심었는데 더덕씨는 아직 안 올랐어. 종자도 아직 아직 소식은 없네. 종자가. 더덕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거야. 단호박은 그냥 호미로 파갖고 두 개씩 놓고 이래놔야 돼. 아, 이거 오늘 울타리 단디하고 그래도 미리 이래 알았으니까 다행이야. 거의 다 켜갖고 멧돼지한테 이래 보면, 아, 멧돼지가 이래 무섭다는 걸 미리 알려주니까 나는 방심하고 있었거든. 아직 뭐 나올 것도 없고 하니까 설마 오겠나 싶었더만 아니네. 아, 좀 끼, 끼워서 해야겠네. 이게 줄기가 많이 뻗으니까. 그, 그래도 멧돼지가 천막은 안 건드네. 이게 뭐가 둘러쳐져 있으면 안 온다더만 이거 천막은 안 건드려. 배가 고파서 감자만 건드려. 감자 밥만 건드려. 어, 비가 오네. 물이 조금 흐른다. 이게 수량은 그래 안 많거든요. 근데 끊이지는 않거든. 응. 아, 요, 요도 좋네. 여기도 딱 앉아 놀기도 괜찮구만. 응. 음, 나 요래 사이로 이래 나오는 모습 이자도. 어, 이쁘다. 온천지, 아, 이끼 끼갖고 이쁘죠? 음, 이쁘다. 음, 이쁘다. 음, 이쁘다. 이쁘다. 이 나무는 제가 베려고 하니까 너무 커갖고 감당이 안 돼갖고 이거는 그냥 놔둘 거예요. 저거는 뱄는데 지금 걸쳐져 있어갖고 위에를 못 자르겠어. 감당이 안 돼. 나중에 보고 또 처리해야겠네. 이거는 저런 거는 그늘하게 놔둬야 되고 아직 손볼 게 엄청납니다.
그래도 여기 오면 물소리 들으면서 일할 수 있으니까 주말마다 이제 쫓아온다 합니까.